여호수아 육 장 일 절부터 칠 절에 있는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제사장은 일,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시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언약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가라 하고 또 백성에게 이르되 나아가서 그 성을 돌되 무장한 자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갈지니라 하니라. 아멘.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가나안 땅에 들어왔습니다. 이때로부터 사십 년 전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약속의 땅 가나안 문전까지 왔었습니다. 그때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걸 거부했습니다. 우리가 이해를 하려고 들면 얼마든지 이해가 갑니다. 왜냐하면 약속하신 땅이라고 해서 왔는데 막상 도착했을 때 그들이 오면서 상상도 하고 기대도 하고 그렇게 하고 왔는데 그들의 기대와는 완전히 다른 환경을 만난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땅이니까 그냥 들어가기만 하면 될 정도로 비어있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와서 보니까 사람이 사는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상대를 할 수가 없는 거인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슨 생각을 했느냐 하면, 이게 뭐야? 비어있는 땅인 줄 알았는데, 아니 저렇게 무시무시한 거인들이 살면 어떻게 들어가지? 우린 속은 거 아니야? 이런 부정적인 생각들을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성인들 가운데에서 두 명 말고는 전부 다 아무도 그 땅에 들어간 것을 찬성하지 않았고 또 실제로 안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이 기대했던 것과 다른 환경, 그런 환경을 만나야 했을까요? 왜 기대와 달랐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앞으로 갈 땅이 어떤 땅이며 어떻게 차지할 것을 하나님은 미리부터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셨어요. 그 말씀만 기억을 했더라면 거기에서도 아무 시험 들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 미리 소소하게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을 기억을 안 하고 그냥 혼자 다른 기대감을 가지고 다른 그림을 그린 겁니다. 그런데 자기가 그린 그림하고 실제하고 비교를 해보니까 전혀 딴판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정말 여기서 죽게 하려고 한 것처럼 그렇게 막말을 쏟아내고 안 들어간다 그렇게 주장했던 겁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우리 잠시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 절부터 삼십삼 절에 보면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 절부터 보면은 이십 절에 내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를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니, 하리니 이스라엘 백성들만 가는 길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자를 앞서 보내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자가 그곳을 능히 차지할 수 있도록 모든 걸 다 진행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따라만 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오는 길이 그랬고 가나안 땅에 실제로 도착해서도 하나님의 사자가 앞서 가는 겁니다. 가면서 문제되는 걸 다 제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따라만 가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앞에 가서 전부 실망하고 낙심해가지고 안 들어간다고 전부 포기한 겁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앞서갔는데도 불구하고 이십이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기만 하면 내가 네 원수에게 원수가 되고 네 대적에게 대적이 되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적하는 원수가 생긴다면 하나님이 그들의 원수가 돼서 싸우겠다 이거예요. 하나님이 모든 걸 다 해결하겠다. 이십칠 절에도 보면 하나님의 위엄을 앞서 보내신다 그랬는데 이 위엄은 무서움, 두려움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두려움의 영을 먼저 보내가지고 상대 사람들이 그 두려움에 눌려가지고 맞설 생각도 못하도록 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따라만 가면 되는 거였어요. 따라만 가면 되는 건데 그러면 거주민이 달아나리라 그랬거든요. 또 이십구 절 삼십 절에 보면 말씀을 보면 땅이 비어있으면은 들짐승이 번성해서 사람을 해칠 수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들어가서도 하나님 당장 한꺼번에 쫓아내지 않겠다. 들짐승의 위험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기존 가나안 사람들 어느 정도 머물게 하다가 차근차근 쫓아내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비어있는 땅이면 안 돼요. 누군가가 살고 있는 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기 좋기에 그렇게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걸 나쁘게 보면 다 나쁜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철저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하신 거예요. 우리가 그런 사실을 미리부터 하셨던 이런 말씀들을 귀담아 들었더라면, 간직하고 있었더라면 실제로 가나안 땅에 갔을 때 자기네들과 자기네들이 그려왔던 그 그림과 달라도 자기 기대와 좀 다른 환경을 만났어도 아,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야 하고 아무 문제 없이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말씀에 관심 가지기보다는 자기 그림을 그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그림과 안 맞다고 전부 나뒹굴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의 환경은 상관이 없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대적하는 적은 하나님이 싸우시고 하나님이 쫓아내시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묵묵히 따라가기만 하면 가나안 땅은 이스라엘 백성들 것입니다. 그런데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았기 때문에, 말씀을 놓쳐버렸기 때문에 이런 불상사가 생기는 겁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나름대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상상도 해보고 요렇게 요렇게 일들이 진행되면 좋겠다 그렇게 기대하고 나가보는데 우리의 기대와 전혀 다른 환경을 만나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때 번개처럼 떠오르는 말이 있습니다. 이게 뭐야? 이게 뭐지? 그렇게 말하게 되죠. 그런데 고로코럼 반응하면 넘어집니다. 이게 뭐야? 이게 뭐지? 그렇게 반응하면 넘어져요. 하나님으로부터 무슨 냉정한 말씀을 들은 것도 아니면서 알아서 스스로 시험 드는 겁니다. 그건. 이스라엘 백성들은 민족 전체가 시험에 들었어요. 두 사람 말고 전부 시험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무슨 냉정한 말씀을 하신 게 아니에요. 내가 가나안 땅 너희들한테 안 준다. 그런 말씀 안 하셨어요. 하나님 주신다는 말씀만 해오셨어요. 그리고 내 사자가 앞서가면서 다 해결한다. 문제가 있다면 너희는 따라만 가라는 거예요. 따라만. 그 말씀에 귀 기울이고 따라만 가면 되는 거예요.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거예요. 미리 하셨던 그 말씀에 귀 기울이고 따라만 왔던 거예요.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다른 그림을 상상하고 그려왔던 거예요. 말씀과 환경을 비교한 게 아니라 내 상상과 내 기대를 가지고 환경을 본 거예요. 그러니까 다르니까 넘어졌, 넘어졌는데 하나님이 넘어지게 한 게 아니라 자기가 그림 잘못 그린 거 가지고 비교해가지고 자기가 넘어지는 겁니다.
오늘 여호수아 육 장 본문에서 사십 년 만에 다시 이 가나안 땅으로 왔는데 얼마나 감회가 새롭겠습니까? 이 사람들은 성공을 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사십 년 전에 그 사람들은 실패했는데 오늘 이 사람들은 성공했거든요. 어떻게 하면 실패하고 어떻게 하면 성공하는가? 우리가 이 사실을 안다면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데 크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들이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은 먼저 조상들이 어떻게 실패한지를 목격했습니다. 아, 말씀에 귀 기울이고 가지 않으면 실패다. 이 하나님 말씀 붙잡고 왔던 사람 두 사람은 우리하고 똑같이 청년처럼 살아있다. 그런데 말씀 무시하고 자기 기대 가지고 엉뚱한 그림 그려가지고 왔던 사람들 다 넘어졌다. 우리 그림 그리지 말자. 말씀만 붙들고 가자. 그렇게 온 사람들이 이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묵묵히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여기까지 따라왔습니다. 가나안 땅에 처음 진입로에 갔을 때 여리고성이 딱 버티고 있습니다. 그 안에는 엄청난 정말 상대할 수 없는 거인들이 가득 거하고 있습니다. 여리고성 안에는 그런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살고 있지만 환경은 하나도 변한 게 없어요. 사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거기에는 장대 같은 사람들이 살고 있는 거 똑같아요. 그 사람들이 굉장한 힘을 지니고, 지니고 있는 거 똑같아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성공했습니다. 환경에 주목하고 환경에 눌리고 환경을 문제 삼고 넘어지는 사람이 이번에는 없었습니다. 다 들어갔습니다. 사십 년 전의 아픔을 기억하고 있기 때문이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우선 환경을 평가하지 않았습니다. 그 여리고성 앞에서 여리고성이 이러니 저러니 어떤 사람들이 사니 안 사니 이런 평가를 하지 않았어요. 이미 그들은 조상들의 실패를 통해서 배웠기 때문에 환경을 우리가 평가하는 건 아무 정말 가치도 없다. 그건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일을 이루시는 거지 사람이 환경이 이렇다 저렇다 평가하는 건 아무 쓸데없는 일이다. 이런 결론이 났기 때문에 그들은 그 어마어마한 도성 앞에서 성을 평가하지 않습니다. 환경을 평가하지 않습니다. 묵묵히 하나님께 순종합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하루 한 바퀴 말없이 성을 돕니다. 마지막 날은 일곱 번을 돌았습니다. 엿새 동안 하루 한 바퀴 성을 돌고 마지막 하루는 일곱 번을 돌았는데 그것은 믿음입니다.
그건 하나님을 전폭적으로 의지하는 그 믿음이 아니면 돌 수 없는 겁니다. 스스로 환경을 크게 보면요, 스스로 오금이 저려서 못 돕니다. 환경을 정말 인간적인 안목으로 평가하기 시작하면 스스로 그 환경에 눌려버립니다. 그러니까 그 어마어마한 성, 사십 년 전에 민족 전체를 앗아갔던 그 성 앞에서 하루에 한 바퀴를 돌고 마지막 날 일곱 바퀴를 돌 수 있는 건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그 믿음이에요. 그리고 그것은 순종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그들이 그렇게 하는 것은 그 성을 향해서 선포하는 겁니다. 무슨 선포를 하냐면, 이 땅의 주인이 우리를 이곳에 보내셨다. 이 땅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이런 선포입니다. 그 선포를 하면서 정말 입으로는 말을 안 했어도 그들의 그 순종하고 도는 그 돌미 선포예요. 이 성의 주인이, 이 땅의 주인이 우리를 이곳에 보내셨다. 이 땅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이런 선포를 하면서 도는 거예요. 이것이 다릅니다. 그 도는 자체가 순종이고 믿음이고 선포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칠 절을 보면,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면서 살아갑니까? 하나님의 사람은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에요. 환경을 보고 환경을 평가하고 그리고 그 보이는 것에 좌우되고 흔들리고 이런 사람이 아니라 우리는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다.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이렇게 사는 사람입니다. 내가 확신했던 것, 내가 기대했던 것과 다른 환경을 만나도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어머, 이게 뭐다요? 이러면 실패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돌면서 그 자체가 선포였는데 우리도 역시 하나님을 선포해야 됩니다. 내가 기대했던 것과 다른 전혀 엉뚱한 환경을 내가 살게 될지라도 그런 환경 앞에서 환경을 평가할 일도 없이 우리는 선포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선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 하나님이 나를 위하시는데, 하나님이 내 편이신데 환경이 나를 어찌하랴? 세상이 나를 어찌하랴? 사람들이 나를 어찌하랴? 사탄도 나를 어찌할 수 없는데 그 누가 나를 어찌하랴? 이런 선포를 하는 겁니다. 내 기대와 다른 전혀 엉뚱한 환경 만날 때 하나님을 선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 환경은 나에게 아무 문제가 없다. 하나님은 환경 위에 계시다. 하나님은 환경보다 크시다. 우리는 하나님을 선포하는 거예요. 나와 함께 계신 하나님을 선포해야지 환경을 평가하면 우리는 환경에 눌립니다. 환경은 평가할 가치도 없습니다.
그 평가는 정확하지도 않고 하나님의 평가에 정확하지 우리가 평가하는 건 눌리는 평가밖에 안 돼요. 오판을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평가는 정확합니다. 차라리 하나님을 선포하는 게 낫습니다. 환경이 다를 때, 내 기대와 다를 때 하나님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 하나님 저와 함께 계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선포하는 거예요. 내 기대와 다른 환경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선포하는 거예요. 그 여리고성을 도는 자체가 선포였다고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역대하 이십 장에 보면 여호사밧 왕 때에 나라가 위기를 만났습니다. 모압 사람들, 암몬 사람들, 마온 사람들이 연합 적군을 만들어 가지고 쳐들어왔습니다. 상대가 되지 않는 전쟁이었습니다. 나라가 무너질 위기를 만났습니다. 그때 여호사밧 왕은 금식을 선포하고 금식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역대하 이십 장 육 절에 보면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하늘에서 하나님이 아니시나이까? 이방 사람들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지 아니하시나이까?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능히 주와 맞설 사람이 없나이다. 우리 주 하나님이시여, 전에 이 땅 주민을 주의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을 주께서 사랑하시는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영원히 주지 아니하셨나이까? 십 절에 보면 옛적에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올 때에 암몬 자손과 모압 자손과 세일산 사람들을 침노하기를 주께서 용납하지 아니하심으로 이에 돌이켜 그들을 떠나고 멸하지 아니하였거늘 이제 그들이 우리에게 갚는 것을 보옵소서. 그들이 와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주의 기업에서 우리를 쫓아내고자 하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이렇게 기도했을 때 하나님의 응답이 왔습니다. 이 싸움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다. 내가 싸우리라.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하셨던 그 말씀과 똑같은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 전쟁은 나에게 속하였다. 내가 싸울 테니 너희들은 내일 가기만 해라. 따라오기만 해라 하십니다. 그래서 다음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적군을 맞으러 나갑니다. 그때에 여호사밧 왕은 찬양하는 사람들을 뽑아서 그들을 하나님을 선포하게 합니다. 역대하 이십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선포하게 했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심이 영원하도다. 이 선포를 하게 했습니다. 정말 싸울래야 싸울 수 없고 대면해서 싸워도 아무리 싸워도 이길 수 없는 그 상황에서 하나님을 의지했더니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싸울 테니 따라오기만 해라. 그 하나님께 찬양을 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그 선포를 하면서 나갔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말씀하신 대로 승리를 주셨습니다. 나의 기대와 다르고 내가 받은 응답과 다른 환경을 만날 때 이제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면 되겠습니까? 그럴 때는 우리가 하나님을 선포할 때입니다. 우리 하나님, 나의 하나님을 선포해야 됩니다. 이건 뭐지? 이건 뭐다요? 이런 반응은 우리를 실패하게 만들기 때문에 그렇게 반응하면 안 됩니다. 승리한 사람들이 했던 것처럼, 성공한 사람들이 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선포하는 겁니다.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신 쪽이 크지 하나님 없는 쪽이 환경이 아무리 커도 환경이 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내 쪽에 계시는데 환경이 무슨 문제가 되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선포하는 겁니다. 모든 환경 앞에서 성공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선포했습니다. 우리도 보이는 환경에 휘둘릴 게 아니라 나와 함께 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선포함으로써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 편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을 선포함으로 환경을 제압하고 성공하게 하시는, 모든 것을 문제를 다 해결해 놓고 우리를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평생토록 누리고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리고성을 도는 것은 믿음이었습니다. 순종이었습니다. 함께 계신 하나님을 선포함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모든 환경 앞에서 하나님을 선포하기 원합니다. 환경이 어떻게 보이든 환경은 우리가 평가할 대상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을 선포할 뿐입니다. 하나님을 선포함으로 하나님의 환경을 다스리시고 하나님의 환경을 우리에게 안기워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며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깊이 생각하게 하시고 중요한 때에 생각나게 해주시고 모든 환경 앞에서 환경에 눌리고, 눌리지 아니하고 오히려 하나님을 선포함으로 환경을 다스리는 저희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